안녕하십니까.
지금 밑에는 이게, 지금 밑에는 생물체가 있습니다.
어떤 팀인지 모르겠지만 저는 원래 권민우 TV였습니다.
생물체.
네, 개가 있는데요. 지금 엄청 높은 데 있어요.
안 보여, 안 보여.
여기는 발리고요.
안 보여.
여긴 지금 발리고,
아, 이렇게 나오는 여기다. 안 나와? 어우, 안 나오지 말았는데, 일단 비 온다, 비 온다. 비 온다.
지금 뭐 엄청 높은 데고 뭐 고소공포증 있는 저도 참습니다.
물이다, 물.
지금 밑에 개도 있어요. 어라?
<laughs> 뭐야, 저거. 다 바다 아니야?
우와?
뚱뚱.
잠깐만. 뭐부터 잡을까? 나머지기부터 잡자!
얘 아직도 있어? 뭐야, 너 왜 이렇게 세?
찔렸는데 이렇게
이거 찜이야.
염치
네.
걔는 민첩함이 있어요, 민첩.
안 돼. 탈출하지마, 탈출하지마. 오케이.
이미 저거, 뭐지, 파인애플 써야 걔는 민첩이 있어, 민첩. 민첩이 엄청 높아서 이런 건 바로 바로 도망가요. 걔 멍청하지 않아서 그래.
아파.
걔 똑똑해, 진짜. 나머지 새끼 잡습니다.
딴딴.
포포 잡자.
나머지 새로운 거군요. 그리고 포푸니만 한 마리만 더 잡으면 돼요.
포포 잡자, 우선. 그건 몰라. 그래서 도망감.
포푸니를 걸 하이퍼볼로 쓸게요.
너 도망감.
그럼 볼이 한 100.
난 얘 언자. 이게 근데 이렇게 해, 이렇게. 아, 떨어질 것 같다.
오케이! 한번 잡았습니다. 그러면 필드 리서치를 할 수가 있거든요.
떨어질 것 같다. 일단, 대굴려 잡아, 대굴려 잡아.
네.
우선 대굴려 잡아.
스티커부터 돌리고요. 하이퍼볼 하나 더 얻었고.
대굴려 잡아. 시카죠.
대굴레오를 잡겠습니다.
그래서 파인애플 쓰기.
황열매가, 아니,
이렇게 생긴 개들이 많아.
야.
말고.
바둑이, 바둑이.
나 이거 무슨 개예요? 무슨 종?
바둑이.
가죽, 응?
바둑알처럼 생겼잖아.
아니.
까맣고 하얗고 까맣고.
튕기기.
아, 이건 못 챙기겠죠? 지금 발리에 있는 거라서 제가 원래 자카르타 있거든요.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바깥 아닌데.
아, 원래. 근데 지금 발리로 여행을 와가지고,
됐어? 시작시켜라.
눈꼬마랑 크랩도 있어가지고,
포켓스톱. 야, 임마.
배틀할 수는 없고요.
배신했어? 포켓스톱 해.
그리고 옆쪽에 리워드를 받겠습니다. 과연 뭐가 나올지? 아,
이마 잡았네요. 파인애플 써. 뻥이야.
Sunrise. 기대는 했지만 결국 무마군요. 흑흑. 일단은 바로 한 방에 잡았습니다.
얘를 빛났다. 엄마 가까이에요.
첫.
저 지금이다.
가자, 가자, 가자.
아, 저거.
일단 포켓몬. 지금 배치를 하군요.
와.
네. 배틀을 하겠습니다.
강 얘로 해?
아니요.
혹시 뭘까? 시험해보자.
질뻑이랑, 네.
믿을만한 거, 믿을만한 거.
이게 좀 믿을만하긴 믿을만해요.
뭐, 망고볼?
눈솔왕은 바꾸겠습니다. 또또가스로.
야, 부사져 쓰지. 부사져. 야, 이거보다 부사져. 이거 빨리 부사져.
민희야, 잘 들어.
아니, 레오코버스 부사져라니까.
가겠습니다. 뭐야. 이 사람도 하리모이네요. 근데 517이네요. 너무 약하네요. 아니야, 괜찮아.
아니요?
그냥 필요도 없어. 가겠습니다. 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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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펴.
타이무. 근데 약하네.
헤비본버 한 방. 컷, 컷. 0. 아, 0이구나.
0.
네, 이것도 516이네요.
사람
제가 계속 한 방, 한 방, 한 방 이길 수 있을 텐데요.
저녁에 얼마나
세네. 토마스. 근데 약하군.
와. 테크닉스가 세긴 세네요. 0.
0.
그럼 제가 체육관에 배치를 할 수 있거든요. 제가 이거 한 지 1년은 됐어요.
한 번 더, 해보면 말고, 해보면 안 쓴 거 말고. 해보면 쓴 거 말고.
헤비본버 쓰겠습니다. 0.
벌써?
밤거리 636이라.
빨리 좀 잡아서 레벨 올려야지, 레벨.
헤비본버 하겠습니다.
노란색 만들었군. 대단해. 노란색 누나 이길 수 없어.
계속 배틀.
망나니, 아닌가? 망나니야, 망나니. 가자, 망나니.
헤비본버, 헤비본버. 망나니 좀 세군요. 하지만 저한테 상대가 안 됩니다.
벌써 0 됐어.
요. 다음 배틀 있나요? 에브이 마지막인 것 같습니다.
야, 한국만 쓰면 돼, 한국만 쓰면 돼, 그냥.
저 이거 제 앱에 있거든요. 게다가 이미. 빨간색으로 만들었네요.
끝. 0.
아마도 뜯을 것 같은데.
훌륭해. <laughs>
어떻게까지 쓰죠?
그럼 좀 잡지 그래?
우리가 지금 여기 있고,
아니지, 못하지. 못하지.
아, 여기.
다 죽는 거라.
아, 잠깐만요.
망키다.
다 아직 할 게 있어가지고.
제 필요 없어.
잠깐만
소환.
치유를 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상실하고
아,
올려서 해.
네, 올려서 하는데, 처음으로 얻었고요.
선셋 보러 여기 가야 되는데, 웰카브는
그렇게 막 그래.
잠깐만요.
선셋이 안 볼 거면 못 볼 거면 안 가도 되겠네?
리워드를 받자.
자,
아, 크리스마스 보려고.
화강도가 최고의 공.
예약만 한 거지? 아, 여기도 예약하라 되겠구나.
응.
뭐야, 이거는?
몇 시까지 알려줬구나.
노바다 임마.
뭐죠? 방금 했는데. 화강돌의 사탕.
하나도 진짜 못하는지.
레스토랑 area 이용 고객은 수영장 사용 불가인데?
잠깐만, 빈티나! 빈티나가 나왔고요.
야, 그냥
한번 가겠습니다.
얼마야?
16. 이게 형하고요.
올려서 해.
술, 맥주, 브랜디, 러닝 셔츠 안 돼.
네네네.
뭐? 뭘 봐, 살이야.
이게 좋은데.
그 다음에 실력한인가? 실력한?
시라칸?
실력한.
빈땅 맥주 이런 거 인쇄 매트 안 돼.
음?
빈티나는 같이 다니기 안 맞다고.
100개? 미친놈이네.
많아요. 전 이거 하고요.
야, 몇 마리 잡아. 저거 레벨 올리려고.
그것보다 화강돌의 사탕은 왜 필요한 거죠?
레스토랑 area 성인 1인당 20원 입주 가능해요.
몰라.
이렇게 비싸? 거기 웰카브로.
왜 그래?
30.
4시에 근무했네. 4시로 해놨네, daytime.
너 오늘 너 황으로 몇 마리 잡아서 할 거야? 근데,
근데 저 여기 이제 안 되네요.
좀 봐봐봐.
되지.
몰랐어? 10만 원 드려야지.
하면 1000 올라가니까
쟤는 다음번에, 야, 몇 마리 잡아.
노령을 내면 20만 원 드려야지.
뭐 둘 다 잡을게요.
레벨 올려.
아, 169밖에 없네요. 다 합쳐서
다 169밖에 없다고?
167.
잡았다.
네, 잡았고요. 한 방.
뚱!
24, 레벨 24로 올리고 싶거든요.
아직이야.
8.
꼬부기 잡아.
네, 포푼이 한번 잡겠습니다.
땡겨야지. 걔 갔네? 아, 안 갔네.
엄마 걔 여기 있는데?
아, 안 갔네.
엄마 걔 여기 있는데?
어, 그러게 안 갔어.
일단 타이밍을 쓰겠습니다. 아,
튕기기. 이거 뭐지, 이걸.
제 형아 목소리고요. 망고야? 레몬이야?
내 거랑 섞은 거 이것저것.
합친 거.
이거 이 소장하고 있어서 떼굴레어다요. 아, 오케이.
튕기기. 나도 슈퍼볼 별로 없어.
괜찮아. 아직 많으니까 지금.
튕기기, 어게인.
내라고 하고
But, 이만큼이 경험치 12래.
얘네들이
어?
경험치 2래? 사탕?
아니야, 똑같아.
근데 왜 은 있어?
그냥 더 잘 될 수 있게 하는 거야. 사탕도 많게.
만약에 포켓몬고에서 많이 나오면 뭐 하는 거야? 거겠지?
그럼 황금 라지 열매 써야지. 이 79고요.
지금이야, 가.
일단은 저쪽부터 하리무 잡겠습니다. 네.
맞아, 우린 또 다른 한 명 있으니까 걱정 마.
오케이, 하리무.
야, 빨리. Let's go. 허허허, 뻑으로 갔다. 카드 임마. 야, 가, 임마. 저 뽀꾸니 잡아, 저 뽀꾸니.
아이,
가, 저 볼. 있지. 뭐 잡아야 되는 거야? 나 잡을 게 엄청 많아. 왜?
라지 열매를 많이 먹이겠습니다.
끝, 끝, 끝! 임마, 끝! 끝!
오늘도 주말 공부가
이제 됐어.
오케이. 많이 했고요.
망키 잡을래?
열매는,
망키.
그치, 선셋 보려면 어떻게 해야 돼?
망키.
네, 한번 부캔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무시했어? 야, 근데 저게, 저 판이 이거 못해? 못하네.
네, 죄송합니다. 제가 좀,
초보라서.
초보라니? 내가 1년을 했는데,
아마추어. 아닌데? 1년 안 됐는데?
거의 1년?
반년이지. 반년.
아, 뭔 소리야.
망키 잡자.
아이씨. 파이를 잡겠습니다. 반대, 반대!
응, 파인애플 써라. 나 무시했어.
튕기기, 예. 응, 아니야.
왜 안 튕겨? 아, 나는 말이래. 난 말 없어,
헐, 이걸 탈출했어? 감히? 네, 하이퍼로 하겠습니다. 왜? 이건 100% 잡는다. 하나, 둘, 셋.
뚱.
똥이라는 형아가 있고요.
맛은 맛봤지.
어?
21? 뭐 나쁘진 않네요.
나쁜데?
아니, 여기는 수영장도 있고 샤워실도 따로 있어.
야, 망치 잡았어야지, 망치를.
응, 필요 없어.
야, 파이리 봐봐, 파이리.
아이씨.
응?
맛은 별로래.
네, 이렇게 되고요.
꾸꾸리 잡아, 이래도. 거의 다 있어.
레벨을
거의 다 됐어. 야, 니가 망키 나와라.
많게 없어, 아직은.
너 망키 있어?
있지, 왜 없어?
아직 있어?
나 있지?
어, 다, 한꺼번에 온 거, 어.
성원숭이가 없지.
성수 없어.
이걸 탈출하네? 아, 이걸 도망치네?
맨날 도망치잖아.
왜냐면 선셋이 없어, 오늘.
네, 한번 형의 말대로 망키를 잡아보겠습니다.
선셋 없고.
아, 그 엄마 안경 뺐음, 그거.
엄마 안경 뺏은 자야.
그래도 세네? 700이야.
아이씨.
튕기기 어게인.
응, 안 튕겨. 오해입니다.
마지막 멋있지?
아니.
죄송합니다. 잠깐만요. 저희 포켓몬 잘 잡을 때까지 멈추겠습니다. 그렇다면. 네, 지금 막, 이거 잡았고요.
리버드라 잡아.
왜?
한참 남았는데. 리버드라 잡아.
네, 형아 말대로 뒤집어,
도망쳤잖아 때문에.
코코넛 어쩌고저쩌고.
뭐.
노래 숨겨진,
만루했어 이미.
이건 뭐지? 데일리 배틀을 2회 한다?
엄마 선글라스 끼고.
추워. 2137이군요.
너희 다른 힘으로.
어머니, 이제 나이가 드니까 선글라스를 안 끼면,
너 대구려 좀 주어라.
못하거든.
339야.
너 대구려 좀 주어라.
오, 맛있어. 맛있자마자 엄마 이모가 달려올 거야. <laughs> 이모가 달려올 거야.
트랩입니다. 어?
왜?
근데 우리 엄마는 양심이 옆으로.
우리 있어 900짜리.
<laughs> 어쩜 그렇게 떨어요? 넌 아저씨한테 옆으로 딱 이거 보면.
숨겨대기 차.
<laughs> 저 저봐. <laughs>
네.
양심적으로 바꾸긴 하네. <laughs>
8개?
네, 지금 8개밖에 없어가지고, 사탕이.
맛있어.
아, 레벨 24는, 제가 마스터리가 안 오는데,
못 따있다 너는. 못 따있다.
이건 어디죠? 아, 여기 저쪽이야.
아브라 잡아.
아브라를 잡겠습니다. 아니, 진짜.
응?
아무것도 없습니다. 언니 빌라틴.
거 맞춰야 되는데.
근데 이제 도망칠 거야.
아침에 먹어야 되는데.
그래도 그밖에 없지. 그냥 잘 주는 거야.
맞춰야
Excellent 받았고요.
엄마 저기 딸기 주세요, 딸기.
오케이.
엄마, 그 딸기 주세요.
이렇네. 맛이 없나 보다.
14개밖에.
그건 못하는 놈.
하리몽. 가면 안 될까, 하리몽. 아, 점수가 점점 깎이고
새로운 맛이 여기도 지금 넓혀졌고, 여기
네, 오늘은
호주다.
그래서
호자 진짜 너 진짜 할 수 있는 거 있어?
없습니다. 네, 있긴 있지요.
엄청나게 진행되겠네.
이게 있네, 대걸레요.
아직 안 가면 빨리 먹을 거야, 옛날에.
오늘은 한번 포켓몬고 게임을 해보았습니다. 이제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아, 그래?
그렇다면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꾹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도 꾹 눌러주시면 좋아하겠습니다.
그게 줘야 되는 거야?
그렇다면 이만 여기서 끝내겠습니다.